자, 칠 번입니다. 보기에서 안전한 학습 환경 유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위험한 상황 예측되더라도 시작한 과정을 끝까지 수행한다. 일단 이것도 이상하네요. 아, 위험하면은 당연히 중단해야 되겠죠. 자, 나머지도 보면은 안전한 수업 운영에 필요한 절차 분명히 전달한다. 안전문제 예측하고 교구, 공간 학습, 에, 도움되는 방향 배열 배치한다. 다 맞습니다. 게임 시작할 때 지도자, 학생들의 활동 주시하고 감독한다. 사실 이런 뭐 보기가 길어도 이런 뭐 좀 보편적인 내용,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얼마든지 이제 답안을 유추할 수 있는 문제가 꽤 있다. 예, 보기가 길다고 약간 멈칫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헬리슨이 제시한 개인적, 사회적 책임감 수준 적절한 것은 어, 일단은 헬리슨의 책임감 수준이라고 하면 일단 무책임감이 있죠. 참여 의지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타인의 권리와 감정을 존중하죠. 타인의 권리와 감정을 존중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참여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참여하고 노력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자발적인 참여가 보통 그렇게 되죠. 그 다음 자기 방향을 설정을 하죠. 그러니까 어떤 감독 없이도 과제를 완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돌봄과 배려, 그런 수준 단계가 있죠. 이거는 이제 타인의 요구하고 감정을 인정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이 단계도 있습니다. 전이 단계. 이거는 지역사회 환경에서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수 있다. 책임감 수준의 단계로서 에, 개별적으로 이제 내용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권리와 감정을 존중한다. 뭐죠? 네, 다, 타인에게 상호 협력적이고 다른 학생들을 돕고자 한다. 네, 좋습니다. 아, 요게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음, 타인의 권리와 감정을 존중하는 건 에, 다른 사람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내용이 에, 좀 다르네요. 나머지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단계와 의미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구 번 보시겠습니다. 보기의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평가 방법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수업 전에 학습 목표에 따른 참여자 수준을 결정하고 학습 과정에서 아, 참여자가 계속적인 오류 상황을 발생시킬 때 적절한 의사결정을 하도록 한다. 적절한 의사결정. 자, 자신의 높이뛰기 목표, 운동계획을 수립하게 한 다음에 육상 단원이 끝나는 시점, 종합적인 목표 달성 여부 확인하여 평가를 실시한다. 그러니까 어떠한 사례 같은 것도 나와 있는 거고요. 그 개념을 이해할 수 있냐, 그 차이입니다. 자, 일단은 기역은 이제 진단평가의 내용이네요. 그러니까 체육활동 초, 지도 초기에 보통 참여자 수준하고 상태를 봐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도 초기죠. 수업 전에 참여, 학습 목표, 참여자 수준 결정한다. 진단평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일, 진단평가 다음에 이제 보통 형성평가로 넘어가죠. 학습이 진행되는 동안 수시로 학생들을 이제 에, 학습이 잘 되어 있는지 미학습 정도가 있는지를 잘 평가하는 게 이제 형성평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총괄평가는 우리가 학기말고사를 보고 뭐 중간고사 이런 걸 보잖아요. 총괄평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럼 니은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목표 달성이기 때문에 이제 총괄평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체육평가의 유형, 그 나머지도 뭐 의미평가, 상대평가, 또 뭐 절대평가 이러한 개념들도 개별적으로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